오늘은 천안 불당동 삼겹살 맛집 돈덩어리를 방문하였습니다. 돈덩어리는 천안아산역 근처의 시티프라디움 상가에 들어선 삼겹살집 맛집인데요. 고기를 가족이 운영하는 정육점에서 직접 가져오셔서 정말 때깔 좋은 고기를 사용하시더라고요.
돈덩어리의 실내 모습입니다. 가게 규모는 그리 큰 규모는 아닌데요. 가게 벽면에는 낙서들이 가득 차 있어서 참 정겨운 모습입니다. 테이블에도 가스레인지와 냄비가 있는 모습이 찐 고기 맛집에서만 볼 수 있는 정겨움입니다.
테이블에 있는 가스버너와 냄비. 오히려 요즘 프랜차이즈 고깃집들이 워낙 많이 생겼는데 이런 곳이 그리워지는데요. 작은 냄비지만 강력한 힘을 발휘해서 고기도 맛있게 금방 구워집니다.
돈덩어리의 밑반찬들입니다. 맛있는 한식 반찬들이 가득한데요. 웬만한 한식집 수준입니다. 깻잎, 파절이, 콩나물 등 삼겹살과 함께할 완벽한 라인업들이 자태를 뽐냅니다. 구워 먹어도 참 좋은 반찬들이고요.
짜잔! 삼겹살 한 판 등장이요. 고기 때깔 예술이죠? 정육점에서 바로 썰어서 냉장 숙성한 고기인데요.
말해서 뭐하겠습니까? 김치와 콩나물을 올려주고요. 바로 고기 투입, 칙 하는 소리에 침이 절로 고입니다. 삼겹살은 사랑이죠.
불판도 열전도가 좋은지 금방 뜨거워져서 고기도 바로바로 익어요. 불판이 작다고 의심하지 않아도 됩니다. 삼겹살은 한쪽 면이 노릇노릇해질 때 한 방에 뒤집어줘야죠.
잘 익은 고기들이 보이시나요? 예술입니다. 정말 맛있는 삼겹살이 완성되었습니다. 그 맛은 정말 예술, 살살 녹습니다.
역시 한국인의 마무리는 볶음밥이죠. 맛있는 볶음밥 완성. 이 집 볶음밥 꼭 시켜야 합니다. 계란까지 가운데에 톡 터뜨려주시는데 비주얼도 예술. 남은 고기가 있다면 슬쩍 썰어서 밥 위에 스르르 올려줍니다.
김가루까지 송송 뿌려진 맛있는 볶음밥 완성. 삼겹살 기름에 볶으면 다 맛있죠. 맛있게 한 입 뜨면 끝. 정말 맛있는 삼겹살 맛집입니다.